뻥찌뻥찌 어디가?
물고기 사러 가자. 냥! 오늘은 아빠 차를 타고 물고기를 만나러 갈 거예요. 근데 제가 지금 차 안에서 방송하니까 혹시 몰라요. 흔들리니까 이거를 좀 주의할게요, 제가.
빵찌뻥찌야! 이게 뭔지 한번 보여줄래? 아, 빵찌뻥찌가 설명해줘야지.
아, 음, 여기 이게 그 개거
응.
따라와봐.
네, 알겠어요.
우와!
엄마하고 새끼하고 예쁘지?
뭐야 저거?
갈매기. 아니, 두루미인가?
구름인가 봐. 갈매기는 이게 갈매기고 저건 어떻게 저렇게 움직이지도 않고 서 있어?
아까 살짝 움직였어.
그래, 살짝은 움직였어.
음. 여기 앞, 바로 앞에도 새 있어.
응.
약간 뒤에도 새 있고, 여기도 있어.
응, 새가 많아. 여기 다 새야, 지우야.
저기 뒤에도.
여기, 여기.
여기, 여기, 여기.
어. 뭐라고 써있어요, 빵찌뻥찌씨?
소라라고.
소래,
어디?
포구.
꽃게?
어, 맞았어.
깨?
어.
이게 할까요? 아니, 누가 하는 거 아니야? 이거네요? 한번 해볼게요. 촬영 친구님, 한번 읽어주시죠.
I love 소래. 하트 옆에 한번 써보세요.
여기에요?
네. 신발을 잘못 신고 왔어요. 발에 물이 다 찼어요.
이렇게 좋아요. 크고. 여름에는 낙지가 좀 이렇게 저렴하지 않아요. 양이 없어갖고.
자, 여기 여, 아, 여러분들도 읽을, 읽어서 알, 알, 알다시피 뱀 조심이라고 적혀있습니다. 깜짝이야.
저희가 한번 가볼까요?
그럼 가보도록 고고싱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네. 이쪽으로요.
네. 흔적이 남아있나요? 여러분들 흔적이 뭐냐면요. 없어지는데 뭔가 남겨있는 거, 있던 거를 알려주는 게 흔적이에요. 그쵸?
빵찌뿡찌야, 여기는 어디를 가는 길이야?
여기는 다시 내려가는 길 아닌가요?
한번 가볼까요?
깜짝이네요? 아니고 진짜 내려가는 길이요? 여긴 어딘가요?
그러게요. 저기 가서 뭐라고 써있는지 한번 보십시다. 가보세요. 여기 한번 보세요. 여기는 저기서 저기 들어오잖아요. 그러면 여기 딱 숨어가지고 포를 팍 쏴가지고 적을 해치운대요. 포, 여기다가 포를 넣고 이렇게
물, 물, 물을 넣고요?
폭탄이요. 어떻게 하는 곳이라고요?
여기 대포 안에 넣고 여기 사람이 나쁜 그 적이 오면 콩 쏘는 거예요.
네, 맞았어요. 그래서 뿌, 저 멀리 오는 바다에서 배 타고 오는 적을 저 포가 해쳐줬대요.
아, 옛날에는요.
네, 옛날에는.
제가 지금 어두운 데 있는데 다 저기에서 다 놀고 왔어요.
오른쪽. 그렇게 좋은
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까지 눌러주세요.